안녕하세요. 이수경입니다. 네, 오늘은 탱고 3기 모집 안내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탱고 하면 뭐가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탱고는 손발 크로키 집중 과정입니다. 네, 탱고가 하면 현란한 손짓과 발짓이 굉장히 멋있는 그런 춤인데요. 그거에 따라서 특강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탱고, 멋있는 손동작. 네, 크로키 하실 때 항상 손발을 못 그리셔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탱고를 마련을 했는데요. 이제 3기가 되니만큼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그런 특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탱고 마련했는데요. 탱고는 어떤 분들이 들으시면 좋으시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일단은 인체 드로잉 하실 때 손발이 좀 안 되시는 분들, 예, 나는 손발을 못 그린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크로키 너무 하고 싶은데 인체 드로잉을 처음으로 시작하기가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네, 손발 크로키부터 먼저 시작을 하시면 굉장히 좀 가볍게 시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발 크로키 또 어떤 분들 들으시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니 스케치가 느리신 분들, 네, 그런 분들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또 만화나 애니메이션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드로잉이 필요하신 분들, 크로키에 관심이 있었지만 여태까지 해보신 적 없는 분들, 이런 분들, 또 많은 분들이 탱고 특강을 통해서 크로키에 또 도전해보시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크로키 잘하시지만 손발 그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많이 그려보셔야 또 많이 익혀가실 수 있는데요. 손발을 그리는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패턴을 좀 이해를 하시고 거기에 관찰력을 더해 가신다면 여러분들 재밌게 손발 크로키, 인체 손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그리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런 탱고 과연 언제 개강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탱고는 2월 2일에 개강합니다. 2월 2일 일요일입니다. 오전 10시 반부터 오후 12시 반까지 한 회당 2시간 동안 진행이 되고요. 2월 2일부터 2월 23일까지 총 4주 동안 진행되는 특강입니다. 여러분들 탱고 특강 들으시면서 내 크로키의 속도를 더하시기도 하고 또 손발에 조금은 더 자신이 있어진다 하는 이런 자신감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탱고 신청 방법 궁금하실 텐데요. 신청 방법은 아래 설명글에 링크를 통해서 자세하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더보기를 터치하셔서 네, 설명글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어떤 커리큘럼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이런 것들 살펴보시고요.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은 저희 카카오톡 채널 채팅이나 이메일 또는 전화로 신청 가능하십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탱고 3기 이번에도 많은 분들과 함께 손발 크로키 조금 더 능숙해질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공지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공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